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오늘은 이제 고등어 자반을 가지고 이제 요즘에 감자도 많이 나오거든요. 감자하고 졸여 보겠습니다. 자반은 이제 이거 흐르는 물에 저희는 지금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씻었거든요. 이렇게 씻으셔가지고 그냥 졸이면 이 자반은 냄새가 좀 많이 나요. 비린내. 그러니까 이거 졸이기 전에 이렇게 쌀뜨물에다가 이제 좀 담그세요. 청주 3스푼 들어갔습니다. 식초 2스푼. 그냥 맹물이나 이런 데 담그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쌀뜨물에다가 이제 이렇게 넣어갖고 아주 살짝만 한 5분만 담글 거예요. 이걸 너무 오래 담그면 이것도 자반에서 다 물이 빠지면 요 맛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 자반은 이게 소금에 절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담그면 그런 게 다 빠지면 맛이 없어요. 이제 감자를 좀 밑에다 깔고 이제 졸일 거예요. 감자는 좀 이렇게 이제 크게 큼직큼직하게 살짝 도톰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양파도 너무 가늘지 않게 약간 이렇게 도톰하게 썰어주세요. 다음에 이제 이거 청양고추인데요. 청양고추가 아주 자라요. 그래서 5개 들어갑니다. 요 고추는 매운 거 싫어하시면 조금만 넣으세요. 홍고추는 저희는 이제 고명으로 이렇게 하나만 넣어요. 대파도 이제 하나입니다. 꽈리고추는 이제 이렇게 한 줌이거든요. 저희 이제 이게 있어갖고 넣으려고 해요. 큰 거는 이렇게 반 잘라주세요. 졸여볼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진간장 3스푼, 청주 2스푼, 매실액 1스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여기다 된장을 요만큼 이제 반 스푼 정도 섞을 거예요. 된장을 넣으면 이제 요 고등어 자반 요런 게 비린내가 좀 가셔요. 생강 1스푼, 마늘 3스푼, 들기름 1스푼, 후추 약간, 고춧가루 3스푼입니다.
양념장이 조금 돼서 이제 이거 쌀뜨물입니다. 그냥 생수 부으셔도 돼요. 2스푼만 넣을게요. 이렇게 기본 양념을 해가지고요. 저게 이제 고등어 자반이기 때문에 자반이 이제 간이 어떨 줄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간을 또 맞추세요. 자반을 이제 졸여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들기름을 이렇게 한 스푼 이렇게 둘르세요. 팬에다. 맨 밑에다가 이제 양파를 좀 깔아주세요. 그래야지 감자를 이제 먼저 깔으면 감자가 이제 팬에 붙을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감자를 올려주세요. 중간에 이제 감자에다가 양념장을 이렇게 넣으세요. 2스푼 정도만 이렇게 넣으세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 고추도 조금 넣고, 그다음에 파도 조금 넣어주세요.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자반 생선을 올릴 건데요. 이거 아까 이제 5분 정도 담가가지고 저 이제 이렇게 건져 놨어요. 요렇게 이제 올리세요. 그냥 그 쌀뜨물에 아까 담갔잖아요. 물에 씻지 마시고 그냥 건지셔도 돼요. 감자 이제 이렇게 남아있으면 감자도 올리세요. 양념장 올려주세요. 이 양념장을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생선에다가 이렇게 바르세요. 파하고 고추 이렇게 조금 남은 것도 이제 위에다 이렇게 올리세요. 이제 쌀뜨물이거든요. 저희는 요건 그냥 생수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물을 부실 때는 가해로 부으세요. 2컵 들어갑니다. 이제 이거 감자 이런 게 좀 익어야 되니까 이렇게 2컵 넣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이렇게 다 양념을 넣으시고요. 불을 센 불에서 뚜껑 열고 이제 끓이세요. 지금 이제 이렇게 센 불에서 막 끓기 시작하거든요. 꽈리고추도 이렇게 이제 위에다 넣으세요. 뚜껑을 덮고요. 중약불에서 10분 정도 졸이세요. 저희 지금 이건 이제 중불에서 딱 10분 졸였어요. 중간에 이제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제 감자가 익었나 안 익었나. 감자가 살짝 덜 익은 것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은 요 상태에서 5분 정도 더 줄여주면 돼요. 감자하고 국물 양에 따라서 시간은 이제 조절하세요. 15분 정도 중약불에서 이렇게 졸였는데 지금 감자도 익고 다 간도 잘 맞고 그래요. 이제 저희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